오늘이 구월 삼십일, 구월 삼십일 리오에서 떠나는 중입니다. 여기는 리오 촌락마을. <laughs> 촌락, 촌락.
몰라. 남아 이제 잠은 제일 잘 나오.
잘 잤긴 했는데 여기는 계속 좀 쌀쌀하네.
어, 추워가지고.
어, 난방도 없고 해가지고 두껍게 입고 자야 돼.
어, 음,
하늘이 분홍색이야 엄청. 비야 마이어 마이오르 마이어 델 리오 아웃.
어, 어. 우와! <gasps> 여기 찍으면 진짜 기깔나겠다.
이, 이렇게도.
<gasps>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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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길 끝을 요거 네모 꼭지에다가
자, 어렸을 때 얘기 삼 탄.
방탄 빠밤.
빠밤. <laughs> 어렸을 때 그게 많이 있었다. 컴퓨터도 게임할 정도의 사양은 아니었거든.
어.
그래서 밖에 공 차거나 아니면 집에서 쉬거나 그냥 거의 그 정도였는데, 비디오 빵 알아? 비디오 가게?
비디오 가게 알지 알지 우리 알지 알지 알지.
비디오 테이프 빌려보는데 그냥 거기 가서 이제 비디오를 빌려보는 거지, 몇 개씩.
알지. 검은 봉지 이런 거에 딱 넣어주자.
어, 그렇지. 가서 이제 케이스 뒤집어져 있다. 그 비어 있는 거야. 정방향 있다. 아, 요건 남아 있는 거야.
<laughs>
애들은 몰라.
애들은 몰라. <laughs>
<laughs> 점점 이제 디브이디로 바뀌더라고.
그치?
아, 옛날에 봤다.
디브이디.
그걸로 봤다. 타이타닉도 비디오 테이프로 봤던 것 같은데.
어허.
그때 봤지. 어, 이거 뭔 영화지? 괴물 나오는 영화인가? 어, 엄마하고 막 누나한테 막 물어봐. 이거 뭐 괴물 나오는 영화야? 뭔 영화야? 그래.
어.
나온대. 가만히 있어 보래.
어, 어, 디브이디?
다 봤는데 안 나왔어.
뭐야?
<laughs>
<laughs> 괴물 나온다고 속인 거야?
어, 그냥 조용히 가만히 앉아서 보라는 거지.
아, 아, 귀여워. 괴물 나오니. 안녕. 용다리. <laughs> 감사합니다.
맛있게 드세요.
맛있게 드세요.
응.
Bon appétit.
너네. 음.
맛있어?
음. 야채 산뜻.
음, 음. 아삭아삭하다.
음.
맛있다. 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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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 하나 먹어요.
음. 비주얼은 좀 거시기해 보였는데 맛있네.
저기 뚜껑 보니까 습기 찬 거 보니까 아, 방금 만든 거다.
응, 금방 한 거야. 음, 음, 빵이랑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.
음.
그라시아스.
그라시아스.
오케이. 됐다 크네. 발은 작은 거 같은데?
응.
<laughs> 발은 난데?
가자.
오, 이런 숲속에
오.
놀이터가 있어. 어, 바베큐 하는 데도 있는데?
바비큐.
이 물가도 있고 점심에 여기서 고기 구워 먹고 막 그래도 좋겠다.
오.
오. 자, 벨로라도 컷.
아야. 너무 맛있겠다, 이거. 한번 더.
음.
음, 음, 진짜 많이 먹어.
음.
저녁 든든할 것 같으니까.
음.
오카.
오까.
오카. 오카야. 오카야.
오까이야, 오까이야. 오카. 도착. 한 번 더.
오메.
오메.
오메. 와, 나야. 아, 버려지지 마.
<laughs>
벌써 문 닫았나? 아니네? 더 가야 되는구나. 한국 분이시죠? <laughs> 왠지 그럴 것 같았어요. 여기 보세요? 네네. 한 번 더 가요. 여기 진짜 빡세다던데. 빡세요? 여기서부터 다음 마을.
뭐 살래?
콜라, 물이랑 리몬.
알라. 물도 있네. 빵. 빵이 가장 낫겠지?
빵식, 빵식.
어.
빵식 해야지 뭐. 어쩔 수 없다.
어.
또 파운드, 또 파운드인가? 난 건포도 and 뭐야, 파 들어간 거야? 그
난,
초코.
어, 난 이걸로. 응.
내일 갈 때 에너지 충전할 거. 에너지바 하나 남았고 초코가 하나 있나?
초콜릿 있잖아.
아, 아, 밀크 초코 하나 있구나.
어. 어.
어, 아니면 코니 이거 하나만 하나씩 가져갈까? 여기 뭔가 더 많다.
그래?
아, 얘는 코코, 어, 코코넛.
코코넛이잖아.
이거는 코코넛.
맛있어? 물 하나 하고, 작은 거 하나? 그래? 뭐 다른 거 마실 거는?
리몬.
레몬? 오케이.
너 바나나 por favor. 영, 육, 사.
응.
안 돼.
이십 주던지.
이게 땅에 있어.
물을 넣어. 어차피 스틱을 또 들어야 돼.
그래?
어, 이따 뭐, 아, 그래.
무겁지 않아? 감사합니다. 나중에 또 봐요.
<laughs>
그거다. 그렇지.
크다.
아이씨, 알을. 씨. 어, 어차피 가는 길이긴 하구나.
아, 이게 그 오르막인가 보다. 다행이다, 지금 사와서.
미리 사길 잘했어. 바나나 네 개 살걸.
초콜릿.
아, 내일 아침 바나나도 딱 먹었어야 되는데. 이따 기회를 봐서 나오면 또 나오지 뭐. 나 못 내려올 것 같은데. 오! 무릎이! 어, 뭐지?
왜 아파?
아니, 무릎이 안 아파. 무릎이 안 아파.
리셉션 체크인은 들어가서 왼쪽. 라, 라. 바로 오르막이죠.
하나도 안 보이죠?
오.
우와, 대박. 멋있다. 오르막길 올라가는 중. 오늘은 짐을 맡기고 와서 걸어갈 만하다. 뭐시여? 벌써 가파른 거 끝난 거요? 괜히 쫄았어? 가보자고, 가보자고. 여기서 남편은 똥을 싸고 있고요. 뿌직뿌직, 뿌지직.